그러면 우리 예비반에 와야 하는 이유 하나만 말해보자.
하나만.
우리 선생님이 수빈쌤이다. 난 이걸로 일단 이유가 된다고 생각해.
우리가 독백에서 1대1로 맞춤 스타일을 딱 정해주시거든. 저번에도 뭐 연기학원에 다닌 적이 있었지만 그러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걸 알고 있어.
그냥 뭐 스트레칭 같은 거 할 때도 자세를 하나하나 다 돌아다니면서 다 잡아주셔가지고 피드백을 듣고 더 자세히 고칠 수 있어서.
인철쌤이 성악을 전공하셨었잖아. 난 솔직히 발성이 너무 문제라고 생각했거든? 한 일주일 만에 내가 달라져서 온 거야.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만 했거든?
아, 그리고 담비쌤이 고용 이제 컴백을 나갈 때 우리가 가르칠 수 있게 설명을 해보라고 하시더라고. 배우는 입장뿐만이 아니라 가르치는 입장까지 돼봐야 더 잘 이해할 수 있다고 하잖아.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주시는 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.
Make your style. 민액터스.